안녕하세요. 저는 칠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김의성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유아세례 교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강의의 주제는 유아 세례를 위한 부모 교육의 필요성입니다. 아, 강의의 순서는 필요성을 언급하고요. 두 번째로는 유아 세례는 부모님을 통하여서 유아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다. 아, 그리고 부모가 유아의 신앙 형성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이 어떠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생각할 때 유아 세례는 유아에게만 주어지는 세례다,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요. 그런데 오늘 공부를 통하여서 유아 세례는 유아에게뿐만 아니라 그 유아를 책임질 부모님에게 내려지는 그러한 은혜의 예식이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가지 부모의 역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책임이고, 두 번째는 역할이고, 세 번째는 약속, 언약입니다. 먼저 부모의 책임입니다. 제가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아 세례는 기독교인 부모가 자녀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신앙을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 양육할 책임을 받아들이며 만민 앞에서 서약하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때 부모에게는 자녀들이 신앙인으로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도록 돌보아야 하는 책임이 있다라고 그렇게 책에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생각할 때 부모의 책임은 유아가 또 자녀가 건강한 사회인으로 그렇게 자라도록 돌보는 책임이 있다라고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신앙인인 부모의 책임은 그 이상입니다. 유아가 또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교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그렇게 자립하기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양육의 책임을 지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감당해야 될 책임인 것이지요. 두 번째는 부모의 역할입니다. 책임이라는 것이 또 책임감이라는 것이 내적인 상태라면 이 역할이라는 것은 어떤 외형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습니다. 유아 세례자 부모 교육은 부모로 하여금 세례를 받은 유아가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양육을 받아 하나의 독립된 교인으로 자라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아 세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유아를 책임지고 양육하는 부모의 역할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부모의 그 책임감뿐만 아니라 그 책임감에 근거하여서 부모가 또 자녀를 건강한 신앙인으로서 또 하나님 백성으로 잘 양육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봤을 때 유아가 구원받는 그 사건은요, 유아의 어떠한 공로나 어떤 행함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근거하고 또 부모님의 이러한 돌봄, 또 부모님의 역할이 아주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재세례파의 세례관과 또 개혁주의의 세례관이 너무나 다름을 알 수가 있죠. 재세례파의 세례는요, 그 유아가, 그 자녀가 자신이 스스로 의식적으로 결단하는 그것을 근거하여서 세례를 받도록 합니다. 하지만 개혁주의 세례는 그 유아와 그 자녀의 어떤 결단과 의지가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은총에 근거하여서, 또 두 번째는 부모님의 그 책임과 또 역할에 근거하여서 세례를 받는다라는 그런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모의 약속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습니다. 유아 세례는 하나님과 유아와 부모와의 약속입니다. 유아 세례를 통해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양육하고 교육하겠다는 약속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결론적으로 유아 세례는 그 유아의 어떤 공적이나 어떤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은총에 근거하여, 두 번째로는 부모님의 이 책임과 또 역할과 약속에 근거하여 주어지는 그런 예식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가 본문을 읽습니다. 유아 세례는 부모의 신앙 고백을 바탕으로 주어지는 것이며 기독교적으로 양육할 준비가 되어 있는, 여기서 말하는 기독교적으로 양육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방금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부모로서의 책임, 또 양육, 또 약속에 근거하여서 부모에게 베풀어지는 예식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유아 세례가 부모님을 통하여서 유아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의 사건임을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세례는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사건이 부모님을 통하여서 그 유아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 차원인데요. 첫 번째는 부모님의 신앙 고백, 두 번째는 부모님의 헌신, 세 번째는 부모님에게 주어진 그 언약의 그 흐름입니다.
첫 번째는 부모님의 신앙 고백이 중요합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유아 세례를 통해 유아는 교회에 처음으로 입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증표이며 섬기는 일에 참여하겠다고 부모를 통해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신앙 고백이겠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예수님을 구주로 직접 고백하여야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유아는 아직 의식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들을 수도 없고 또 고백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는 그 유아 대신에 부모님이 대신 신앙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 신앙 고백한 그 부모님을 통하여서 그 유아에게 구원의 사건이 임하는 그러한 사건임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의 헌신입니다. 본문 읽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첫 단계가 유아 세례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자신을 사랑하고 신앙으로 양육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을 유아 세례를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종합해 보면 유아가 그 구원이라는 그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경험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의 신앙 고백, 그리고 부모님의 그 헌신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모님에게 주어진 언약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습니다. 마치 인을 치듯이 어린아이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표징은 경건한 부모에게 주어진 약속을 확정하는 것으로서 여호와께서 그 부모에게만 하나님이 되셔서 그의 선하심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천대에 이르도록 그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확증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요, 자녀를 통해서 부모님이 복을 받는 것을 지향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효자이기를, 효녀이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성경의 가치는 다릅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받은 복이 자녀 대대 손손까지 이어지기를, 흘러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그의 자손들에게 흘러갔지요. 다윗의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이후에 여러 왕들이 통치하였을 때 악한 통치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윗의 왕조가 깨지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다윗에게, 그 조상에게 부어졌던 복이 계속 흘러갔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부모님들이 유아에게, 자녀에게 미치는 영적인 영향력입니다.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먼저는 이미지이고요. 두 번째는 롤 모델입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의 이미지를 이렇게 대리해주고 또 부모님이 경건한 그런 신앙의 모습에 좋은 롤 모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부모님이 하나님의 이미지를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유아에게 접하는 부모의 돌봄과 사랑 그리고 신앙은 유아에게 앞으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또 아버지를 본 것이다. 똑같은 의미에서 부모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특히 아버지의 그 모습이, 그 이미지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인간 아버지의 이미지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인상을 결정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례로 엄격한 아버지를 둔 자녀는 하나님을 엄격한 아버지로 그렇게 믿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 유아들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미지를 각인시킨다라는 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이 신앙의 좋은 롤 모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봅니다. 유아에게 있어서 가장 훌륭한 교사는 부모입니다. 유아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따라하면서 자신의 것으로 습득하게 됩니다. 바른 말과 바른 신앙, 태도, 가치관을 가지고 유아를 양육해야 합니다. 유아의 눈높이에 맞추어 말하고 행동하고 신앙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방 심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울 때 누군가 하는 대로 그것을 보고 따라하면서 배웁니다. 아이들을 보면요, 매우 무섭게 따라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부모님은 자녀들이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을 배워나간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녀가 부모의 거울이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하기 때문에 이삭과 같은 자녀가 존재할 수 있었고요. 또 야곱이 그러했기 때문에 그의 열두 아들들이 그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정에서 자신의 민낯을 그렇게 드러내게 되는데요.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가정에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면을 쓰고 그것을 벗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그러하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가지 측면인데요. 첫 번째는 가정이 하나님 나라의 축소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가정은 신앙생활과 신앙교육의 중심지입니다. 가정은 그 자체가 성령이 임재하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은총의 매개입니다. 따라서 기독교 가정에서 부모는 하나님과 자녀 사이의 관계 형성과 신앙을 매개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기독교 교육의 성패는 가정이라는 장에, 장에서 교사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부모에게 달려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정이 그저 세상과 똑같은 그런 모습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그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한다면 부모님은 그 하나님께 정권을 위임받은 그러한 왕, 그러한 제사장, 그러한 선지자로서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이죠. 본문을 봅니다. 부모 자신이 먼저 신앙 안에서 바로 서야 합니다. 부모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어야 하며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온유와 겸손과 충성과 같은 기독교적 덕목을 실천해야 합니다. 부모 자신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성숙한 기독교인으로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자녀에게 올바른 교육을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가정의 그 두 번째 특징은 부모님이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가정 안에 복음의 메시지가 흘러 넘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지요. 부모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믿고 있는 신조, 그리고 신앙 경험을 전달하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를 가르치며 예배에 참여하는 훈련을 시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때 부모는 지식을 전달하는 의무 이상을 뛰어넘어 부모의 진정한 사랑과 순수성을 자녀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생활을 할 때에 자녀들에게 세속적인 가치를 주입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소판과 같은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또 부모님께서 영적인 지도력을 발휘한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냐면 우리 가정 안에 세속적인 가치관 또 세속적인 메시지가 흘러넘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 또 복음의 가치관이 흘러넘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자녀를 하나님의 선물로 그렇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읽지요. 부모들은 기독교적인 자녀관에 투철해야 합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에 의하여 부모님들에게 위탁되어졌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를 신앙 안에서 양육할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나이가 어릴지라도 부모와 동등한 인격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고 부모와는 인격적으로 수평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는 사랑을 바탕으로 상호 존중의 관계를 이루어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대할 때 나의 소유물로 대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할 때 나의 뜻, 또 나의 이상을 주입시킬 경우가 많지요. 그러한 태도를 내려놔야 됩니다. 자녀는 비록 내가 낳지만 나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탁하신 거룩한 선물이라는 것을 늘 자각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기쁨대로 우리가 자녀를 대하고 양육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부모로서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까? 네 가지를 제시해 드립니다. 먼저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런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요, 그 가정에서 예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모님들께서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좋은 기도의 본이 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또 우리 가정이 그 가정 안에 복음의 메시지가 흘러넘치기 위해서는 늘 말씀 생활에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녀가 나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자각할 때 우리는 늘 자녀에게 나의 뜻을 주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의 가치를 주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대신에 제사장으로서 축복하는 그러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요, 두 번 태어난 존재입니다. 먼저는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고요. 두 번째는 교회에서 세례받을 때 물과 성령 안에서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이번 어, 유아 세례 때 여러분의 자녀들은 두 번째 태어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유아 세례는 여러분의 자녀의 두 번째 생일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그 생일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에 근거하여서 정말 여러분의 가정이 세례받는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복이 넘쳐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